2023년 3월 2일 전후로 일본 이슈가 막 터져 나옵니다. 3월 1일에 윤석열이가 일본과 협력해야 할 상대다. 그리고 3월 2일에 수장고. 그리고 3월 5일에 수장고 갑니다.
가죠. 네, 가죠.
예. 그리고 3월 6일에 갑자기 강제징용 제3자 변제안 공식적으로 선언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3월 16일에 한일 정상회담. 근데 세한도가 또 국립박물관에 있어. 예.
국립중앙박물관 수장고에 있습니다.
그럼 맞네.
아니 그런데 김건희가 가는 데는 고궁박물관 수장고라는 거예요.
아, 고궁이야? 아, 그럼 잘못 간 거야. <laughs> 잘못 간 거야.
여기서는
여기서는 형이
각각이 없는 거야.
형이 굽혀야 돼.
그렇지.
잘못 간 거야.
거기 있는 줄 알고 고궁박물관 수장고에 있는 줄 알고 잘못 갔어.
그래서 10분 만에 나왔어.
10분 만에 나와서.
10분 만에.
근데 세한도보다는 의교의 상품적 가치가 몇 배가 더 될 겁니다.
아, 의궤가 훨씬 비싸요.
유네스코의 세계 기록유산입니다.
근데 그건 팔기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laughs> 그럼 세한도는 팔기 쉽냐?
아, 그래요?